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최근 타운 내 업소를 노리는 절도 사건이 발생해 한인 업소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타운 내 한 음식점, 한 흑인 여성이 카운터로 다가옵니다. 음식을 주문한 여성은 화장실에 쥐가 있다고 말한 후 계산할 돈이 모자라니 잠시 차에서 돈을 가져오겠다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직원이 화장실을 확인하러 간 사이 흑인 여성은 재빨리 들어와 카운터에 있던 돈가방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가방에는 천 불 이상의 현금과 업소 주인의 여권, 아이디 등이 들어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밖에도 최근 타운 내 업소와 차량을 대상으로 절도가 증가해 경찰은 한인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도요타가 지난주 아시안 미디어 데이를 통해 수소 연료 전지 차량을 공개하고 마케팅 강화에 나섰습니다. 수소차는 전기차와 함께 차세대 친환경차로 주목받고 있는데 배터리 충전을 삼 분으로 단축시켰습니다. 도요타는 주유소와의 제휴를 통해 캘리포니아 내 일곱 개의 충전소를 설치할 계획이며 삼 년간 충전 요금 지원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한식조리 아카데미가 봄날의 풍경이라는 주제로 한국 음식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한식조리 아카데미는 지난해 팔월 오픈해 한식 전파에 힘쓰고 있으며 이번 전시회에서는 아카데미 수강생들이 직접 만든 요리가 전시됩니다. 오픈뱅크의 사회환원 프로그램인 오픈 청지기의 수혜단체가 선정됐습니다. 이번 선정단체는 남가주 밀알선교단과 한미연합회 등 비영리 봉사단체 마흔다섯 개로 이들 단체에 모두 삼십육만 육천 달러가 지원됩니다. 수여식은 이번 주 목요일 오픈뱅크 웨스턴 지점에서 열립니다.